안녕하십니까, 노경보입니다. 지난번에 강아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아지에 대해서 그 견주님이 오시면은 언제 인터뷰를 해주시겠다고 했는데요. 오늘 마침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강아지가 그 당시에 피부 가려움이 아주 심했고 몸무게, 고지혈증, 간수치, 콜레스테롤 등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그 병원의 검사 결과를 이제 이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이분의 그 강아지 키우면서 있었던 이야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검사 결과와 또 그 본인이 직접 겪었던 그 어떤 증상들을 좀 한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가려움인데, 가려움은 이제 저희가 한 5년 정도 키웠을 때부터 귀가 이제 빨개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계속 귀를 끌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 보름?
예.
노경보차를 한 보름 정도 먹으니까 귀가 하얘지고 이제 이게 와, 이게 되구나 싶을 정도로 빠르게 가려움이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몸무게 부분은 이제 검사했을 때 9.8kg? 1년 전에?
예.
근데 이제 이번에 재니까 한 6.2kg로 많이 줄어들면서 고지혈증이랑
예.
그리고 간 수치
예.
이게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예.
그리고 고지혈증은 이제 치료를 안 해도 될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 아, 정상이죠.
정상으로 데려왔다. 이 말 아까 정상으로 말씀하셨는데, 예.
네네. 그 다음에 간 수치는 480에서 400까지.
정상 수치는 얼마죠, 간이?
아, 250이요.
250이 정상 수치고, 그런데 지금 400까지 떨어졌다.
네네. 네.
예전에는 480이었고, 그리고 콜레스테롤은요?
네. 콜레스테롤은 진짜 500에서
예.
200까지 다시.
200까지.
네.
200까지 같으면은 참고 수치는 얼마예요?
참고 수치는 312가 정상인데,
아, 이것도 완전 정상이네요.
네, 이건 아예 정상으로, 이것도
고지혈증은 정상은 아닌가 아닌 거 아닙니까?
아예 정상이에요.
고지혈증도 정상요.
네, 다 정상이에요.
그럼 간 수치만 지금 현재 좀 남아있다 이거죠.
네. 네.
그죠? 잘 들으셨습니까? 오늘은 강아지 견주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간이 수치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신차를 드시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간은 음양오행상의 나무다. 그리고 신장은 음양오행상의 물이다 라고 합니다. 나무는 물을 먹고 살기 때문에 신장만 좋아지면은 반드시 간 수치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강아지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직접 견주의 말씀도 들어보셨겠지만 병원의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거의 정상으로 다도록 치료 안 해도 된다라는 확답을 주셨습니다. 물론 간 수치는 관리를 좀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간 수치 우리 치료 잘 되던가요? 약을 먹고 아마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견주한테 신차를 몇 봉지를 줘서 그 결과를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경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